Nope. Nope.
아니고 이거? 와, 진짜 신기하다. 영리한 사냥꾼까지 찍어? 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이제 mid pick률 일 위, 요새 진짜 핫한 빙결 아리. 룬은 빙결 강화, 마법의 신발, 비스킷 배달, 시간의 공모략, 비열한 한방, 영리한 사냥꾼 들어줄게요. 싹 긁어주고. 별거 없잖아. 아리는 이것만 맞추면 되잖아. 싹 긁어주고. 그러니까 <laughs> 별거 없는데 이거 맞추기가 좀 어렵죠? 여기 잡았고. 우와. 와, 까비. 왔냐? 자, mana가 됐다. Mana nice. 이제 이거 나와가지고 이거 쓰고 kill각 잡으면 돼요. 이거 딱 맞추고 매혹. Wow, 이거 매혹 거의 확정타 되죠? 게다가 영리한 사냥꾼 찍어가지고 사용하는 템 cool time 줄여주고, 그 다음에 가는 템이 또 이거야. 또 사용템이야. 마법공활 지엘피야. 그러면 빙결만 두 개란 말이야. 좌라락도 있고 유도탄도 있고 개사기입니다 이거. 봐봐 봐봐. 개꿀이야 이거. 봐봐, 레이저 나가는 거 보이죠? 어, 야 좋다. 가야죠.
Nope.
어, 궁 아무도 안 맞았어. 괜찮아요 이거. 여기 잡았죠 이거? 빙결 nice! <laughs> 역시 매혹적이라고? 제가 원래 논타겟을 진짜 못 맞춰서 논타겟 champ를 잘 안 한단 말이에요. 근데 논타겟 확률을 확 올려주고 빙결로 이거 봐봐. kill각 또 잡을 수 있어. 일로 가서 이거 뿌리고 맞았죠? 이런 못 맞추는 게 이상하지. 어. 아, 이래서 픽률 일 위구만.
Nope. Nope.
<laughs> 여기 임마! 어딜 도망가려고 새끼야. 와, 좋은데요? 너무 좋은데요? 빙결 아리? 개사기인 것 같아. 일단 내가 한 소감은 진짜 좋은 것 같아.